네, 이번 시간은 aminoglycoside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요. 젠타마이신, 아미카신, 토브라마이신, 스트렙토마이신 등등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일단은 공통적인 특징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젠타마이신 위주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우선 aminoglycoside라고 하는 건요. 리보솜에 작용하는 항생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결국 그쵸, 단백질 합성을 저해하는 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호기성 그람 음성균 있죠. 호기성 그람 음성균에 잘 듣는 항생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보통 우리가 페니실린이랑 같이 쓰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페니실린이랑 우리가 많이 알려진 걸로 암피실린 있죠. 이게 이제 페니실린계고 또 보시면 젠타마이신 있죠. 이게 이제 바로 aminoglycoside죠. 이 조합을 우리가 장구균에서 쓰는 거를 분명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암피실린, 젠타마이신 조합은 많이들 보는 조합이기 때문에 아, 이거 왜 써요 이렇게. 페니실린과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젠타마이신이 딱 이런 용도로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감염심내막염, 그쵸, 거기서 장구균 항생제 설명드릴 때 똑같이 이걸, 그쵸, 설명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구약이 없습니다. 거의 다 이제 주사제고요. 1일 2회 투여할 수 있다. 그쵸, 1일 2회. 그 다음에 임산부에서는 그쵸, 적당하지 않은 항생제고요. 우리가 굉장히 유명하죠. 이독성, 그러니까 귀에 그쵸, 독성이 있고 신독성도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젠타마이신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반코마이신이랑도 그쵸, 시너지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반코마이신이 대표적으로 신독성이 있는 항생제죠. 그래서 시너지 효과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반코마이신도 신독성이 있고 그리고 젠타마이신도 신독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쓰는 게 조금 꺼림칙하죠. 그쵸? 그리고 보시면 여기 제가 호기성이라고 설명해 드려서 왠지 그러면 폐는 공기가 굉장히 풍부하니까 그러면 폐렴이나 이런 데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폐 쪽으로 잘 갈 수가 없어요. 이 항생제 자체가. 우리가 장기 이행성이라고 하죠. 이 장기 이행성이 별로 안 좋습니다. 특히나 폐라든지 뇌라든지 담낭 있죠. 이런 데로 잘 안 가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폐렴은 물론이고 뇌수막염이나 담낭염 이런 거에서 그쵸, 감염을 치료할 때 당연히 젠타마이신 별로겠죠. 그쵸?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여기 다 적어놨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일단은 그쵸, 감염 심내막염을 포함해서 그쵸, 장구균이 섞여 있을 때 특히나 이런 패혈증, 그쵸, 이때 이제 쓸 수가 있고요. 요로 감염이나 결핵에서 쓰게 되죠. 결핵에서 유명한 건 스트렙토마이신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제 그쵸, 아미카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뭐 first는 아니겠지만 그쵸, 이게 이제 비정형 항산균증 NTM에서도 쓸 수가 있거든요. 아미카신도 이제 크게 보면 aminoglycoside 계열에 속하는 항생제입니다. 그리고 일반인들도요, 젠타마이신 크림은 많이 알고 계시거든요. 특히나 이 젠타마이신은요, 그쵸, methicillin sensitive S. aureus도 커버할 수가 있어서 보통 피부 연조직 감염증, 즉 경한, 그쵸, 경우에 경증에서 사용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세레스톤 G라고 해서 그쵸, 이 G가 G의 그쵸, 젠타마이신의 G라고 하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젠타마이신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그쵸, 다 했던 얘긴데요. 결국 연고를 제외한다면 페니실린과의 시너지 효과라 이제 그쵸, 이걸 우리가 노려서 쓰는 거고요. 이것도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그리고 GNR에 그쵸, gram negative large, 그러니까 그람음성 막대균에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어차피 first choice가 아니기 때문에 딱히 그죠, 이건 그냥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면 되고요. 그쵸, 이런 거 이제 방금 제가 크림으로 쓸 수 있다. 그리고 또 암피젠타, 그쵸, 그 조합을 떠올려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토브라마이신은요, 뭐 딱히 더 얘기할 건 없는데 보통 우리가 아미노글리코시드 계열 중에서 만약에 그쵸, 굳이 선택을 해야 된다면 aminoglycoside 중에서 녹농균에 그쵸, 대해서 이제 커버를 하고 싶다, 그쵸, 쓸 게 없다라고 했을 때 토브라마이신을 선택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공통적으로 경구가 없다 보니 다 주사제로 적어놨죠. 뭐 크림도 있고요. 그쵸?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아미노글리코사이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젠타마이신 정도는 이제 그쵸, 아시겠죠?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